참, 그 어제 네 방에서 신세 진 건 미안. 내가 이번 일을 끝으로 진짜 진짜 귀찮게 안 할게.
범인 잡을 때까지 며칠 더 우리 집에 있어.
불, 불편하게 무슨... 야, 게다가 넌 어디 가려고?
나야 바닥에서 자든 문 앞에서 자든 할 테니까 그냥 여기서 지내. 너 지금 당장 갈 데도 없잖아.
야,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너랑 나랑 한 방에서 자자는 소리를 해.
야, 그럼 그 새끼가 너네 집까지 찾아가서 무슨 짓을 벌일지도 모르는데 널 혼자 둬?
아, 귀찮게 하지 말라며. 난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.
널 걱정시키는 게 귀찮게 하는 거야.
누가 걱정해달래? 아니 그리고 남녀가 유별하다면서 밤엔 술 한잔 못하게 내쫓을 땐 언제고 한 방에서 무슨... 아니 넌 지금 이게 진짜 아무렇지도 않아서 묻는 거야?
아무렇지 않지 그럼. 그럼 밤에 내가 너희 집으로 갈게.
너 자꾸 왜 이래 정말? 너 나 귀찮고 짜증난다며 제발 좀 내버려 두라며. 근데 왜 자꾸 네 멋대로 다정하게 구냐고.
야, 이건 다정하게 구는 게 아니고 의무를 다하는 거지. 우리 임대차 계약서 보면 세입자가 강도, 테러 등의 범죄 피해 사실을 입은 경우에 지원하는 내용도 포함이 돼 있어.
그 지원 내용에 세입자네 집에서 자주는 것도 포함돼?
너 혼자 두기 싫다고, 김유리. 얼마나 더 돌려 말해야 돼?
너? 너 나 건드리지 마. 나 혼란스럽다 요즘. 너 자꾸 이딴 식으로 위기의 상황에 처해 있는 나한테 다정하게 굴었다간 크게 후회한다 너.
그럼 내가 다정하게 굴면 어디가 어쩔 건데? 그럼 내가 다정하게 굴면 어디가 어쩔 건데? 말해봐. 네가 뭐 어쩔 건데?
다 알고 있나 봐 너의 그 웃음은 나를 깨우나 봐 그 예쁜 미소는 나를 웃게 만들어 너를 자꾸 떠올리게 돼. 이런 나를 알고 있을까.
어! 줘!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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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!
불어오는 저 바람에
괜찮아.
내 맘을
유리야, 괜찮아. 아니, 너랑 나랑은 뭐 거의 가족이잖아. Brother and sister.
브라더 and sister 주원해.
다 알고 있나 봐 너의 그 웃음은 나를 깨우나 봐. 그 예쁜 미소는 나를 웃게
그냥 잠깐만 이러고 있자.
너 왜?
만들어 너를 자꾸 떠올리게 돼.
너 불행하지 말라고.
이런 나를 넌 알고 있을까?
내가 이번에도 또 너 귀찮게 한 건가?
불어오는 저 바람에 내 맘을 I'm in with you, with you.
아니야, 괜찮아. 이런 일론 언제든지 귀찮게 해도 돼.
I wanna fall in love with you, with you. 그댄 바람처럼 끝없이 불어와 나를 흔드네.
키스하고 싶어.
응? 뭐?
다시 말해. 키스하고 싶다고.
야, 김유리. 너랑 나랑은 말했잖아. 그 brother and sister. 그리고 우리는 그 가족 같은.
I'm in love with you, with you. I wanna fall in
난 너랑 가족 같은 거 하기 싫어. 다른 거 할래.
그게 그냥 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게.
그댄 저 밤하늘처럼. 봄바람처럼.